아이고, 와, 담벼락이 높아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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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보이지도 않아요. Hi. 안녕하세요. 저는 도둑 브링입니다. 지금부터 부잣집 아주 큰 대저택을 싸그리 털어버릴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신고하지 마세요. 왜냐면 저희 이 범죄 행위를 보셨기 때문에 우린 공범일세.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저랑 같이 지금 이제 한 몸입니다. 서로 이제 배신할 수 없어요. 지금부터 털면은 5대5로 나눌 7대3으로 나눌 테니까 제발 신고하지 말고 저랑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의 이 손돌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갑시다. Here we go. 여기가 제가 목표로 삼은 집인데 정말로 크죠? 대저택입니다. 뒤에 차가 있지? 이 차에 일정 이상, 이거 얼마야? 1, 10, 100, 1000만, 10만, 60만 달러? 60만 달러어치 물건을 훔쳐야 이 차를 타고 도망갈 수 있다고? 너무하는구만. 우리 보스가 시켰어요. 사실 저는 죄가 없습니다. 전 시킨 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절대 제 의지대로 훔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지금 시청자 여러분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지로 저를 보기 때문에 우린 공범이야. <clears throat> 아시겠죠? 자, 갑시다. <laughs> 집이 크니까 진짜 훔쳐갈 건 많을 것 같아요. 60만 달러 금방 채울 수 있습니다. 여기가 입구인가 본데. 와, 입구부터 진짜 고급스럽다. 와, 복층집. 돈이 진짜 많나봐요. 뭐 석유 부자야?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잘 나가는 유튜버야? 왜 이렇게 부자야? <clears throat> 자, 일단 <laughs> 집이 잠겼기 때문에 다른 곳을 찾아봐야 되는. 이거 뭐야? 어? 망치입니다, 망치. 이런 꿀템이? 와, 좋았어. 창문을 깨고 들어가면 뭐 세콤 같은 거 이렇게 발동하려나? 설마? 아유, 깨지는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아직 깨진 않았지? 주인장? 주무세요? 자고 있나봐. 집이 너무 크니까 이 정도 소리는 못 들을 거예요. 좋았어. 역시 큰 집에 산다고 좋은 건 아니야. 아! 수구려, 수구려! 누구지? 이 야밤에? 지금 새벽 3시인데 안 자고 있다고? 저기요? 잠깐만, 깨보자. 들어갈 수 있는... 아! 아! 깜짝이야! 아, 나 진짜 놀랬네. <laughs> 어우, 깜짝 놀랐다, 나 지금. <laughs> 귀신인 줄 알았어. 아니, 도둑이 지금, 도둑이 더 놀래고 있어요. 자, 일단 망치를 하나 챙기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아닌가 본데. 자, 절로 집 뒤로 한번 가볼까? 잠깐만. 아이고, 와, 담벼락이 높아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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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보이지도 않아요. 뒤에 사다리 같은 거 있을지도 몰라. 뒤에 정원이 2층이야. 계단이 있었네. 좋았어, 꿀이득. 와, 진짜 부자다. 진짜 부자야. 아니, 밖에서 이렇게 바베큐장. 경비다, 경비. 아, 이 집에 사설 경비가 보초를 쓰고 있네요. 계속 돌아다니고 있네. 순찰도네. 자, 경비가 저기 숨었다. 한 명뿐이겠지? 설마 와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자, 이런 거 다 훔쳐. 실버.
Surprise, motherfucker.
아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봤으려나? 못 봤겠지? 여기 숨으면 모르겠지? 자, 숨어? 쉿. 바보 녀석. 아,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도망쳐. 죄송합니다. 저 그냥 구경 온 거예요. 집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다 훔칠까? 도망다니면서 훔칠 수 있을까? 지금 쫓기면서 <laughs> 의지의 도둑입니다. 의지의 도둑. 쫓기면서 물건을 훔치고 있는 클래스. 아, 점프! 이거 두드려 맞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쪽으로 갔다가 깨. 야, 이거 비싸 보인다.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닌데? 이게 도망다니면서 이렇게 훔칠 수 있는 거야? 훔치고요. 아, 도망다니자. 맞지만 않으면 되잖아. 이거 두드려 깨? 훔쳐? <laughs> 아, 이거 좀 게임이 병맛으로 가는데. 이거 계속 도망다니면서 물건 주워 담고 있잖아요. 뭐 주워 담을 거 없나? 비싼 롤렉스 시계 좋아서 올라가자. 쟤들 달리기가 느려가지고 제가 다 훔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 안 쫓아오는데? 숨어. 소파 밑에 숨어. 조심 조심. 지금부터 조심. No, 야, 뛰어. 점프, 야, 쫓아가. 문 열어. 막혔다. 아야, 자, 세 명이나 있어. 경비원이 세 명. 잠겼네. 아, <laughs> 살려주세요. 나 뛰어내릴 거야. 26만 달러? 아직 많이 훔치려면 뭘. 아, 깜짝이야. 아유, 귀신인 줄 알았다. 아, 나 진짜 놀랬어. 이거 공포 게임인데? <laughs> 거의 공포 게임 클래스예요, 지금. 아, 뭐 훔칠 거 없어요, 경비원 아저씨. 한번 때려볼까? 야, 맞는다. 경비원 아저씨 맞는다. 야, 내가 더 싸움 잘해. 아, 야, 점프. <laughs> 야, 싸우자. 야, 진짜 내가 명색이 도둑이라고. 때려! 무섭네요. 아, 이거 걸리니까 쉽지 않네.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야 되겠어요. 무작정 침입하니까 그냥 두드려 맞습니다. 이 망치 말고 권총 같은 거 있으면 개꿀일 텐데. 이게 한 명 한 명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체력이 모자라서. 컨트롤로 한번 승부해볼까? 컨트롤로 때리면 한 대도 안 맞고 때릴 수 있지 않을까? 숨어있다가 뒤잡이를 할까? 뒤통수를 때려버리면 한 방에 죽을지도 몰라. 자, 여기 경비원 지나가길 기다리겠습니다. 발자국 소리 들린다. 저기 있다. 슬금슬금 가서 뒤잡이 하는 거야. 뒤잡이, 뒤잡이. 아우, <laughs> 아이고, 아이고, 들켰다. 두 방에 간다. 두 방에 갔어. 헤드샷이야, 헤드샷. 헤드샷이 답이었어. 자, 훔치고 2층부터 훔쳐볼까 그럼? 야, 이게 머리를 때리니까 빨리 죽네요. 개꿀. 자, TV. <laughs> 방금 TV 훔친 거 봤어요? 역시 브링 클래스, 브링 도둑은 다릅니다. TV를 그냥 훔쳐버리네. 얘 이거 훔칠 수 있나? 좋습니다. 주머니에다가 TV를 쑤셔 넣었어요. 다 훔쳐버릴 거야. 자, 지금 5,000달러 훔쳤고. 아, 아직 멀었다. 자, 이게 잠겼는데? 아, 보통 영화 같은 데서는 이렇게 문고리 때리면 열리던데 이건 안 되네. 여기도 잠겼네? 아, 아니다. 자, 여기 열었고 2층이다, 2층. 야, 문이 너무 많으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이 야외고. 자, 이 방에 지금 잠긴 방에 뭔가 비싼 게 있을 것 같아. 여기 열쇠를 어떻게 구해야 될 텐데. 경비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왔다. 때려, 바로 때려. 바로 때려. 머리, 머리 때려. 머리 헤드샷. 헤드샷. 아, 이거 때리기가 힘드네요. 아, 근데 이거 운만 좋으면 체력 안 깎이고 죽일 수 있단 말이지. 지금 숨어서 잠입하고 뭐 그럴 것도 없이 저의 깐트롤로 3명을 두드려 팬 다음에 아주 유유자적 여유롭게 훔치면 되겠어요. 갑시다. 나의 깐트롤 보여주겠어. 일단 그냥 3명을 때려 눕히는 거야. 그리고 아주 편안하게 훔치자고. 뭐 고생한다고 뛰어다니고 할 필요 있어. 자, 디잡이지. 이쪽에 가면 저쪽에 있을 거야. 때려. 자, 나 한 대도 안 맞았지. 때려. 한 대도 안 맞았지. 세 대, 세 대 때렸어. 세 대. 나 무서워. 이 사람 뭐야? 안 때리는데 날? 오케이, 잡았습니다. 한 대도 안 맞고 잡았어요. 그 다음 너다. 조심해. 한 대도 안 맞으면 돼. 브링. 한 대, 아. 한 대, 아. <laughs> 감히 네가 날, 오우야, 한 대 맞았어. 야, 진짜 어려워. <laughs> 이거 오버워치 진작에 열심히 해둘걸. 아, 오버워치 같은 거 안 했더니, 아, 때리기 쉽지 않은데? 야, 이 게다가 가까이 붙으면 자꾸 몸이 얘 머리 위를 타고 올라가지고 때리기 힘들어. 지금 몇 대 때려? 야, 지금 4대 때렸는데. 오케이, 잡았다. 두 마리. 아, 두 마리래. <laughs> 두 명 잡았어요. 경비원 2명. 이제 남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야, 지금 훔치지 말고 한 명 찾아. 안 되겠어. 한 명 come on. 바로 두드려 패고 시작한다. 액션 게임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경비원 찾기. 지금 아마 경비원 hi. 네가 마지막 경비원이냐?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제가 얘만 두드려 패면 3명 다 잡는 겁니다. 오케이, 2대 때렸고, 3대 때렸고, 아! 한 대만 더. 오케이, 4대, 5대. 오케이, 나이스! 내 세상이 왔다. 취해라 브링뽕. <laughs> 드디어 브링뽕 here we go. 갑시다. 마음껏 유유자적하게 쓸어 담으면 돼요. 이제 헷갈리지 않게 1층부터 차근차근 훔치는 거야. 일단 여기 응접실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단체 식탁에서 일단 훔쳐주고요. 까먹지 않게. 다음 방 오픈. 뚜뚜뚜뚜뚜. 이거 훔치면 일단 뭐부터 해볼까? 저 개인적으로 집부터 장만하는 게 좋겠죠. 요즘 집이 뭐야? 진짜 비싼 건 여기 있었던 것인가? 야, 이거 어떻게 열지? 왠지 여기 닿으면 에너지 딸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는 최후의 보루로 남겨둡시다. 그래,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다 훔쳐줄게. 와, 저렇게 또 레이저 잠금 장치 해놓은 거 보면 분명히 비싼 거야. 저거 한 번 훔치면 60만 달러 그냥 들어온 거 아닙니까? 자, 일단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열심히 훔치자. 오, 이거 뭐야, 칼이다. 야, 칼도 있었어? 잠깐만, 이거 버려봐. 아, 진작에 이거 들고 싸울걸. 지금까지 뻘짓했잖아. 칼이 훨씬 셀 것 같은데. 에이놈. <laughs> 자, 뭐 괜찮아. 이제는 뭐 방해할 사람도 없으니까 안전하게 훔치자고. 자, 여기 돈 되는 것들 다 가지고 간다. 지금 오, 벌써 27만 달러 좋습니다. 가져갈 거 없지? 그럼 여기서 2층 올라간다. 일단 요 첫 번째 2층은 이쪽이야. 문 열고. 화장실에 뭐 훔쳐갈 게 있나? 근데 이런 부잣집은 또 화장실도 비싼 게 있을지 모르는데, 없구만. 자, TV. <laughs> 난 TV 훔치는 게 제일 신기해. 어떻게 저 주머니에 TV가 들어가지? 오케이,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훔쳤다. 옷장에 아무것도 없네. 자, 후레쉬. 아, 자꾸 후레쉬 켜는 걸 까먹어. 여기 뭐.
야, 이 안에 보통 금괴 같은 거 넣어둘 텐데 부잣집은 없네, 의외로. 아, 없어. 스마트폰, 롤렉스 시계. <laughs> 29만 달러? 아, 아직까지 돈이 안 되는데. 여기 잠겼다. 저 문을 여는 게 지금 관건이야. 자, 이쪽에 TV. TV <laughs> 훔치고. 자, 이 문을 어떻게 열까요, 여러분? 아, 이 잠긴 문을 열어야 뭔가 짭짤한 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29만 8천 달러밖에 안 되는데 말이죠. 뭔가 비밀이 있을 거야. 여기 뭐 버튼 같은 게 있나? 원래 부잣집은 막 어? 따봉, 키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특이점이 온 건가? 끝났다. 잠긴 문 열 수 있겠지? Oh yeah. Hi? 와, 태블릿 PC, 아이폰. 이건 뭐야? 이건 또 뭐죠? 하얀 거? MP3? <laughs> 요즘 시대에도 MP3 쓰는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요즘 대부분 휴대폰에 넣어서 쓰지 않나? 자, 다 열었다. 근데 이게 다야? 30만 달러밖에 안... 여기 문 있다. 어? Oh my God! 역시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부잣집. 어? 이거 아래층에 그 레이저 잠금 장치 아닙니까? 오, 좋았어. 드디어 나 돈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야? 자, 일단 다락으로 왔어요. 이건 뭐야? 이거 마약 아니야 이거? 뭐지? 일단 시계. 아니, 보물상자에 시계를 왜 넣는 거야? 이거 뭐지 여러분? 이 부잣집은 뭔가 범죄 행위를 저지른 것 같습니다. 마약 같아요. 나도 지금 범죄 행위를 하고 있긴 한데, 야, 비싼 비싼 미술 작품들 역시 다락에다 다 숨겨놨었구만. 망치 필요 없어. 오, 이괴해! 하지만 이게 엄청 비싸다는 것. 어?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집입니다. 역시 대저택 클래스. 여기는 뭐 없겠지? 이건 뭐야? 아, 이게 밑에 떨어지는 곳이고. 야, 이쪽 공간은 뭐야 이거? 비밀 통로인데? 들어가 볼까? 자, 갑자기 귀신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 어? 이건 뭐야? 해골바가지? 이건 칼인데? <laughs> 겁나 또 의미 없는 건데. 좋았어. 일단 위에 다락방은 다 훔친 것 같고, 지금 아까 스위치를 내렸는 거 보니까 밑에 1층에 그 레이저 잠금 장치 풀린 것 같아요. 이거 왜 안 꺼지는 거지? 어? 잠깐만. 그냥 통과되네. 난 내가 죽는 줄 알았는데. 야, 다 훔쳐. 오케이, 60만 달러다. 빨리 튀어. 경찰 온다. 지금 경찰 오기 전에 빨리 튀어야 돼. 나가. 내 차로 가는 거야. 자, 나는 64만 달러를 훔쳤다고. 최고의 도둑. 야! 완벽했습니다. 제 사전에 실패란 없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공범입니다. 절 절대 신고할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훔치는 거 그대로 다 지켜봤잖아. 그럼 우리 공범이야. <laughs> 자, 오늘은 도둑 시뮬레이터 스니크 시프를 즐겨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